아브라함의 의로움이 부럽지 않습니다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로마서 4장은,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로마서 4장은 전체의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4장의 말씀 중에 아브라함이 왜 믿음이 그렇게 좋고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고 그가 왜 믿음의 조상이 됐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성경에 아브라함처럼 믿음에 관해서 칭찬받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믿음이 워낙 좋아서 하나님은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까지 세워주셨어요. 그런데 왜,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그렇게 믿음을 칭찬하시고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셨는지 바울이 자세하게 또 우리에게 은혜가 되도록 6가지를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그 6가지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갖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어요. 자, 17절 말씀을 보여주시면, 17절 말씀, 기록된 바, 이제 구약 성경이죠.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많은 민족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조상으로 세웠냐면 그가 믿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믿었기 때문에. 근데 뭘 믿었냐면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었기 때문에. 네, 이제 내려주세요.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었기 때문에, 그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에게 믿음을 칭찬받았고 믿음의 조상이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됐던 것이죠. 우리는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믿음의 칭찬을 받았듯이 우리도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믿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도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능력을 믿고 아브라함처럼 믿음을 칭찬받는 그런 주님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는요, 곳곳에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서 수넴 여인의 죽은 아들을 살리셨습니다. 히스기야는 죽어야 하는 병에서 하나님이 15년을 더 살려주셨습니다.
이미 죽은 지 4일이 지났고 무덤 속에서 썩은 시체로 있는 나사로를 우리 예수님은 살려주셨습니다. 나인성에서 장례를 가고 있는 이 죽은 과부의 아들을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살려주셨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죽은 딸이 있었는데 예수님 앞에 이야기했을 때 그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도 우리 예수님은 살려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믿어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이것을 믿었고 이 믿음으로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되길 원합니다. 우리도 이전에는 죄로 인해 죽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죄와 사망에 죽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죄와 저주의 심판으로 죽었던 자들이었습니다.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시죠. 계곡에 어떤 계곡으로 에스겔을 데리고 가서 보여주신 것이 뭐냐면 마른 뼈들이었습니다. 마른 뼈들. 우리도 그 마른 뼈들 중에 하나였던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의 살과 피로 우리를 다시 살려주셨고 다시 살리셨습니다. 우리도요, 죽었던 삶에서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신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믿으며 살아갈 때 그 믿음으로 우리를 하나님이 의롭다 칭찬해 주시고 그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생활에 또 우리 성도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라 믿습니다. 두 번째는 아브라함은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을 인정받았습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 같으니 그가 믿은 바, 첫 번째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두 번째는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 믿음을 칭찬받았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처음부터 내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처음부터 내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죽하면 우리 가수가 그런 찬양을 그냥 찬양을 한다. 그런 노래도 부르잖아요. 알몸으로 태어나서 옷 한 벌은 걸쳐 자서. 우리는 알몸으로 태어났습니다. 알몸으로 태어났는데 무슨 내 것이 있겠습니까? 지금 나에게 가지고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다 하나님이 없는 것에서 있는 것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지금 내 손에 무엇 하나 쥘 수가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믿습니다. 누구는 큰 것을 가지고 있고 누구는 작은 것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있는 것이 남에게 없을 뿐이고 남에게 없는 것이 나에게 있을 뿐입니다. 그것이 크거나 작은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고 만드시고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런 하나님을 믿었고 우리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인생에 감사하고 건강 주심에 감사하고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 주셔서 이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고 같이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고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이 계셔서 감사하고 집에 가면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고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고 가족들이 있는 것, 처음부터 내 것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의롭게 인정하신 것처럼 우리도 의로운 믿음이다 칭찬하시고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원래 내 것은 없죠. 원래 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없는 것을 불러내어 있게 해주시는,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가만히 제 삶을 한번 뒤돌아봤습니다. 제 삶을 뒤돌아보면 정말 이 말씀처럼 없는 것을 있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음을 그냥 고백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제가 처음으로 사역지를 나갔을 때 저는 방 하나 얻을 돈도 없었고 월세 낼 그런 여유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그걸 아시고 저에게 교회에서 우리 집사님이나 성도님들이 설거지를 하시거나 일을 하시고 쉴 만한 좋은 방이 있었어요. 교회 안에. 그래서 목사님이 거기서 생활을 해라 배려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 감사하게 그 휴게소 같은 방에서 제가 숙식을 하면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불편하죠. 저도 불편하고 일을 하시다가 좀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좀 쉬셔야 되는데 거기에 전도사가 앉아 있으면 누가 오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도 불편하고 우리 권사님, 집사님도 불편하고. 그래서 어떤 권사님이 불편하셨던지 아니면 제가 딱해서 그러셨는지 저를 데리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방 하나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전도사님, 여기서 월세 안 받을 테니까 여기서 생활하시면서 사역하세요 하면서 방을 하나 계약서도 안 써주고 방을 하나 내주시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방이 어떤 방이었냐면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죠. 미키마우스가 나타났던 방이었어요. 쥐가 나타났던 방이었어요. 제 팔뚝을 기어 올라오는 쥐와 이제 눈이 마주쳤던 그 방, 평생 잊지 못할 그 방이었습니다. 그래도 감사했죠. 그 미키마우스를 보다가 발자국도 보고 눈도 마주치고 그러다 보니까 도저히 그 집에서 그 방에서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사례비를 모으고 그래서 보증금 300에 20짜리 월세를 찾아서 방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짐을 챙겨서, 뭐 짐이라고 해봐야 양복 두 벌에 옷까지 하고 기타 하나밖에 없었죠. 그래서 혼자 이사를 하고 저녁에 이사 감사 예배를 드렸는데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더 이상 미키마우스와 만나지 않은 그 깨끗한 빌라. 그러면서 잠을 자는데 그때 그런 생각이 왜 들었는지 그 젊은 나이에 26, 7살이었으니까 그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는 언제쯤 내 집을 가질 수 있을까? 좀 그런 막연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단 하루도 하나님은 저에게 이 쥐가 나오는 집을 보내주지 않으셨습니다. 남 눈치 보는 집에서 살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돈이 없어서 길에 내쫓기는 일도 없었습니다.
우리 세 식구 평안하게 살 수 있는 집을 늘 마련해 주셨고 준비해 주셨습니다. 내 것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지금도 역시 우리 뚝섬교회 성도님들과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그 집에서 너무 감사하게 살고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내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없는 것에서 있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오늘 하루도 평안하게 잠을 잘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 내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없는 것을 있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제 삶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제가 25살부터 전도사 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저는 어떤 교회 이후로 교회를 사임하게 되면 그렇게 긴 시간이 지나지 않고 바로 하나님께서 사역할 수 있는 교회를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또 사역할 수 있는 성도님들을 만나게 해주셨어요. 35살에 군인교회 담임 목사로 가고 지금까지 13년 동안 저는 하루도 빠짐없이 담임 목사의 사역을 지금까지 하고 있고 오늘까지 이 시간까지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어디서든지 하나님께서는 이 사역을 허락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그 믿음이 있습니다. 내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사역했던 전도사부터 담임 목사 사역하는 그 모든 교회가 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지만 없는 것에서 있게 해주시고 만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서 사명 주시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고 또 아브라함도 그것을 알고 아브라함이 그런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축복하셨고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었다. 바울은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을 뿐이고 그 은혜를 우리는 누리며 살아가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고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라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왜 아브라함이 믿음의 축복을 받았는지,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민족의 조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18절 말씀을 볼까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요, 바랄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그대로 믿고 그 말씀 붙잡고 살았습니다. 19절과 20절 말씀 보여주시면, 그 다음 말씀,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100세 할아버지가 무슨 수로 아들을 낳습니까? 바랄 수도 없는, 저거는 바랄 수도 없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래도 아브라함은 그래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20절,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훌륭함이 저기에 있어요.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됐던 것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 내가 너를 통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겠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바랄 수 없으면서도 그것을 바라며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누구를 믿음의 조상으로 믿고 살아갑니까? 아브라함이잖아요. 아브라함. 지금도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믿고 있습니다. 저렇게 믿음을 가지고 있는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축복하셔서 실제로 100세에 이삭이라는 아들을 주셨고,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조상으로 지금까지 우리에게까지 그 은혜를 주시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믿음. 나는 없지만 하나님은 없는 것도 있게 만드시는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그 믿음. 나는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시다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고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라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런 믿음을 가지고 놀라운 축복된 삶을 살았다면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죽고 이제 하늘나라에 갔어요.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제 우리도 누리길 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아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부르시는 그날까지 아브라함이 누렸던 이 은혜와 축복을 우리도 동일하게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로마서 4장의 말씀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동일하게 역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22절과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확신했습니다. 그것을 확실히 붙잡고 살았어요. 그것을 하나님은요, 너무 귀하게 여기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축복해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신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실 때 하나님이 그 믿음을 축복하실 것이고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두 개밖에 없었어요. 내가 너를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너를 큰 민족으로 세우겠다. 그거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더 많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에 있잖아요. 아브라함은 하나 두 개밖에 안 주셨는데 우리는요, 66권에 이 수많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 더 복된 삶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정답 맞았습니까? 우리가 더 복된 삶이죠. 시작부터가 다르잖아요. 아브라함은 하나고 우리는 66권이잖아요. 시작부터가 다릅니다. 그럼 우리는 아브라함보다 더 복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우리 여름 수련회 때 우리 학생부도 가고 청년대학부도 가고, 그래서 저도 한 학생부 청년대학부 수련회를 가본 지가 한 10년이 넘어서 궁금했습니다. 요즘 청소년들과 청년대학부 강사들은 어떤 설교를 하나, 제가 그래서 한번 찾아서 들어봤습니다. 근데 제가 좀 실망했어요. 제 개인적인 기준입니다. 왜 그렇게 청소년들과 청년대학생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하고 정죄를 얘기하는지, 십자가의 고난과 고통을 왜 그렇게 강조하는지, 그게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필요하고요, 청년 대학생들에게도 필요한 말씀인 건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진노, 십자가의 고난, 십자가의 고통 필요한 말씀이죠. 그런데 굳이 수련회까지 가서 강사들이 그렇게 우리 학생들에게, 청년 대학생들에게 그거를 강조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 강사들이 그렇게 강조하지 않아도요, 우리 학생들, 우리 청년 대학생들 다 힘들게 살아갑니다.
이미 죄에 물든 세상에서 우리 아이들 교회 나오는 것 자체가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그들의 눈에 유혹하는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제가 자라온 세대보다도요, 지금 자라가는 세대들이 유혹이 더 많습니다. 훨씬 많아요. 그럼에도 그 어린 아이들이 십자가를 지겠다고 교회에 나오잖아요. 청년 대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대학교 때보다요, 지금 청년 대학생들이 더 많은 유혹에 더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교회 나오잖아요. 그래도 여름이고 겨울이고 하나님 은혜 받겠다고 그 힘들고 더운 날씨에 수련회를 갔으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선포해도 되지만 굳이 그런 데까지 가서 고난 중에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에게 그렇게까지 심판을 얘기하고 십자가의 고난을 얘기할 필요가 있을까? 안 그래도 힘들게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과 우리 청년들에게 목사라도 십자가를 지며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에게 위로해 줄 수도 있는 것이고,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에게 격려해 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이 좀 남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떤 캠프도 저를 초청해 주지 않더라고요. 초청해 주면 그런 얘기 좀 하고 싶은데, 우리는 태어나기를 원죄로 태어났습니다. 우리는요, 그 누구도 죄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 원죄로 태어나서 우리 이 땅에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 그 원죄에 대한 심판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구원도 있는 삶이지만 우리는 우리의 원죄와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죄를 짓기 때문에 그 죄의 심판을 받고 있어요. 그 죄의 심판을 받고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거기 대고 죄의 심판을 얘기하고 진노를 얘기하고 정죄를 얘기하고 필요한 말씀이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치유와 회복의 말씀을 믿고 축복과 형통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라. 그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해라. 힘들어도 참고 견디며 인내하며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해라. 그래도 우리 아이들이 세상 가운데서 일어날까 말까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맞다고 우리 벨소리가 또 인정해 주시잖아요. 바울도 똑같이 얘기합니다. 로마서 4장 21절과 22절 말씀을 보여주시면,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아브라함이 저렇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약속하신 그 말씀을 능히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았더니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그것을 의로 여겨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도요, 하나님의 이 축복의 말씀, 이 회복의 말씀, 이 치유의 말씀을, 이 말씀을 붙잡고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의로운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 23절과 24절의 말씀입니다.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의로 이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험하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몰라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이죠. 아브라함의 의는요, 아브라함의 혼자만의 의가 아닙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의롭게 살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 반복도 말씀해 주셨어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의롭게 살 수 있다. 아브라함처럼 의롭게 살 수 있다. 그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만 의롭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라면 그 누구라도 의롭게 살아갈 수 있다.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용서해 주시고 다시 살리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의롭게 살아가는 은혜를 주십니다. 이 믿음대로 우리 뚝섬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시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로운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보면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의로움을 위한 것입니다. 25절 말씀을 볼까요? 오늘 4장 마지막 절이죠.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바울이 아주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다시 부활하셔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도 나의 죄 때문이요, 부활하심도 나의 의로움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삶도 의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나의 부활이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나의 의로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믿고 의롭게 되어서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을 누리시는 우리 뚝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의 의로움이 부럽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아브라함의 의로움을 부러워할 필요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도 이제 그렇게 살면 됩니다. 첫 번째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으면 됩니다. 두 번째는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고 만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면 됩니다. 세 번째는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으면 됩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그 믿음 가지고 살면 아브라함을 의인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듯이 칭찬하시듯이 우리의 삶도 의인으로 인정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아브라함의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도 우리를 의롭게 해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는 의로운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다 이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고 로마서 4장 전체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믿으셔서 이 시대에 믿음의 큰 사람들이 되시고 큰 거목들이 되시고 예수님을 믿으셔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칭찬받는 믿음의 의로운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